기다려주는 것만으로도.
여름.
진짜 주먹밥. 매워? 매콤한 것 같아.
두 시간, 세 시간 동안 지랄하더래. 진표 형이 그 형이 그날 이번에 병원에 안 보자고 그날 안 가려고 자기가 에이디에이치디 검사 받아보려고.
그거라고.
근데 그래 뭐 솔직히 뭐 성민이 서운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
자리가 너무 주방부인데?
진짜 그거 하느라 말고
응? 자리가 너무 주방부라고.
빡탕이랑 물술을 같이 과일 같이 했던 멤버들이. 아, 아니 그래가지고 나는 와 머리 고장났나 보다. 갑자기 화내니까 나 진짜 당황스럽잖아.
자기가 먹고 싶은 대로 해.
카톡 아 그래가지고
난 다 먹는데 자기는 다 안 먹잖아.
난, 난 진짜 어, 진짜 억울해. 그러니까 걔, 걔 입장 그거지. 자기 아침에 나가겠다 맞다. 근데 그 뭐야, 너가 속 안 되면 네가
모양 제대로다 이거.
가끔은 기다려주는 것만으로도.
오늘 가족회의 안건은 주문 한 번으로.
이거 짜게.
음,
맛있어.
음, 맛있다. 선수 여기다 놔드릴게요.
네. 맵다.
맛있어.
음. 어, 놔두고 뜯으면 돼. 싸커리.
여름.
이름. 과일을 시원하게 먹어야 한다 진짜. 잘 먹, 잘 다 해놔, 다 넣어. 아 뜨거. 잘 먹겠습니다.
엄마 밥 먹고 살다가 모르는 아저씨랑 아줌마랑 안 쉽지.
어머니 감사합니다. 이거 꼭 자르지 말고 살려. 힝.
휴지 좀 줘.
<laughs> 자기도 사람이다. 잘 오네.
나 뭐, 난 뭐 로봇이냐?
아니, 세 번이나 안 울던 사람이 <laughs> 이거 보고 이렇게 울어 제끼는데. 자기야, 사랑해.
응? 응.
라면 먹어야겠어.
먹으니까 얼굴이 좀 홍조가 찐다. 완전 창백하더만.
창백했다고?
음.
맛있네.
아니, 어머니 오뎅탕을 맛있네라고 얘기하면 안 되지.
음, 맛있다.
마트 다녀오셨어요?
반드시 다른 문이 소리를 낸다.
<laughs> 응? 역시 역시가 역시 역시는 역시다라고 해야지.
얼마나 좋을까 생각만 하다가 고향집에 내려가서 책장을 보고 머리를 한 대 탁.
과도하고 오렌지 갖고 와. 내가 까줄게.
또 때마침 피엠피가 나오더라고요. 이산가족도
너 과도 들지 마. 내가 까줄게.
인터넷 강의 시대가 올 거라고 확신했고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무자비한 성실함도.
빨리 갖고 와. 배터리 따라요. 조용히.
응.
기름이 너무 검은 거 아이가? 어, 이거
네?
아니 저 위에 거 잡아야지. 위에 거 잡아줘. 아니 여기를 잡아줘. 잘 안 봐봤어? 뭐 하는 짓이야?
야, 뭐 하는 짓이야라고 할 필요는 없잖아. <laughs> 뭐 하는 짓이라니.
뭐 하는 짓이요? 지금 방해하는 거야? 장 보는 거, 장 보는 거 방해하는 거야?
너무하네. 너무하네, 진짜.
육회 노른자 안 좋아.
나랑 결혼하면은 이거 다 해놓고
왜 왜?
이거 맛있어. 어? 오늘 왜 이렇게 맛있지? 기분이 좋아서 그런가?
왠 줄 알아?
왜?
저녁 같이 먹어서 그래.
응.
예전에 저녁 안 먹고 따로 먹었잖아. 오늘은 저녁 같이 먹었잖아.
너무 좋아요.
너 나 없으면 밥 거의 안 먹잖아.
응.
그냥 평일에 빠지면 내가 주말에 밥 주고 가는 거야. 육회 아직 안 먹어봤지? 작은 거. 막 피 맛이 많이 나고 막 비리거나 이런 건 없잖아. 그냥 간장 맛이야. 근데 왜 바로 코, 코 먹어? 갑자기 침 먹하기. 볶음밥이 여기가 볶음밥.
설정 먹어. 할머니가 자기 데리고 오라는데. 다음에
갑자기?
밥 사준다고 할머니가.
아, 그래요? 난 좋아요.